뿌리 깊은 역사의 고려인삼 종주지 충청남도 금산. 두 번의 글로벌 Expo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인삼산업의 성장 방향과 비전 제시로 고려인삼의 가치와 우수성을 전 세계에 재조명합니다. 이천십칠 년 생명의 뿌리 인삼은 과학과 문화가 되어 다시 한번 세계를 품에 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고스란히 품은 생명의 고향, 미래의 땅 금산. 금산 인삼농업은 이천십오 년 국가중요농업유산 제오 호로 지정하였으며 이천십칠 년 세계 중요농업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최고의 인삼 집산지이며 대한민국 인삼 유통의 중심지입니다. 인삼 생육 최적의 환경에서 수확한 고려인삼. 최상의 품질로 뛰어난 효능을 자랑하는 고려인삼. 면역력 증진은 물론 감기 예방, 혈액순환 개선, 피로회복 등 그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 Expo는 국제행사 승인, 이십육 개 도시 세계 인삼도시연맹 결성, 인삼 관련 학술회의를 개최하는 등 고려인삼의 가치를 세계적으로 재조명하고 인삼 수출을 확대하기 위한 글로벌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미래 건강산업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고려인삼은 고부가가치 미래 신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인삼산업 중심지 금산에서 생명의 뿌리 인삼, 과학과 문화로 세계를 날다를 주제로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 Expo가 개최됩니다. 하늘의 선물 인삼을 모티브로 고려인삼의 가치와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기회의 장이 펼쳐집니다.
과학이 만든 슈퍼푸드 인삼의 역사와 과학, 산업을 확인하는 주제존과 생활 속에 투영된 인삼 문화를 확인하고 체험하는 체험존, 국제 비즈니스와 교육이 이루어지는 산업존에 이르기까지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 엑스포는 전 세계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만남과 교류의 장이 될 것입니다. 천오백 년 역사를 품은 고려 인삼, 여러분의 삶의 건강한 생명에너지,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글로벌 Expo, 다채로운 볼거리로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